시월 이일 새벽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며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기뻐하며 오늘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우리 주님의 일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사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 싸울 준비를 하고 요단강을 건너 사본으로 와서 입다에게 말하였다. 너는 왜 암몬 자손을 치러 건너갈 때에 우리를 불러 같이 가지 않았느냐? 우리가 너와 네 집을 같이 불태워버리겠다. 그러자 입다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나와 나의 백성의 암몬 자손과 힘겹게 싸울 때 내가 너희를 불렀으나 너희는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하여 주려고 하지 않았다. 너희가 구하러 오지 않는 것을 보고 내가 목숨을 걸고 암몬 자손에게 쳐들어가니 주님께서는 그들을 나의 손에 넘겨주셨다. 그런데 어찌하여 오늘 너희가 이렇게 올라와서 나를 대항하여 싸우려고 하느냐. 입다는 길르앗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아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과 함께 싸워 무찔렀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평소에 늘 길르앗 사람들을 보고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친 자들이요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속한 자들이다 하고 말하였다. 길르앗 사람들은 에브라임 사람을 앞질러서 요단강 나루를 차지하였다. 도망치는 에브라임 사람이 강을 건너가게 해달라고 하면 길르앗 사람들은 그에게 에브라임 사람이냐고 물었다. 그가 에브라임 사람이라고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 그에게 쉬볼렛이라는 말을 발음하게 하였다. 그러나 그가 그 말을 제대로 발음하지 못하고 시볼렛이라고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들이 그를 붙들어 요단강 나루터에서 죽였다. 이렇게 하여 그때 죽은 에브라임 사람의 수는 사만 이천이나 되었다. <clears throat> 길르앗 사람 입다는 여섯 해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입다는 죽어서 길르앗에 있는 한 성읍에 묻혔다. 그 뒤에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다. 그에게는 아들 서른 명과 딸 서른 명이 있었는데 딸들은 다른 집안으로 출가시키고 며느리들도 다른 집안에서 서른 명을 데려왔다. 그는 일곱 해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입산은 죽어서 베들레헴에 묻혔다. 그 뒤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다. 그는 십 년 동안 사사로 있으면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스불론 사람 엘론은 죽어서 스불론 땅에 있는 아얄론에 묻혔다. 그 뒤에 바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다. 그에게는 마흔 명의 아들과 서른 명의 손자가 있었는데 그들은 나귀 일흔 마리를 타고 다녔다. 그는 여덟 해 동안 사사로 있으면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은 죽어서 아말렉 사람의 산간지방에 있는 에브라임의 땅 비라돈에 묻혔다.
에브라임 지파가 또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들은 기드온 때에도 그랬던 것처럼 입다가 암몬 사람들을 물리친 후에 찾아와서 다 전쟁이 끝나고 나면 찾아와서 왜 자기들을 부르지 않았느냐, 왜 자기들을 전쟁에 부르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따집니다. 사실 십 장 구 절에 기록한 것처럼 암몬 사람들 때문에 에브라임도 괴롭힘을 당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입다가 암몬 사람들을 이긴 것은 단지 자신들의 공만 세우려고 한 것이 아니라 에브라임을 도와준 것이니 에브라임이 감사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죠. 그런데 오늘 에브라임의 이 모습은 우리가 너와 네 집을 같이 불태워버리겠다. 이유는 네가 전쟁에 우리를 불러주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공을 세울 기회를 만들어주지 않았으니까, 그런 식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오늘 괄호 사 절에 괄호치고 에브라임 사람들은 평소에 늘 길르앗 사람들을 보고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친 자들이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속한 자들이다 하고 말하였다는 것이죠. 그렇게 길르앗 사람들을 무시했다. 입다를 무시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어찌 보면 입다의 그 지도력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됩니다. 입다는 그들에게 내가 암몬 자손과 힘겹게 싸울 때 너희 불렀다. 너희는 그때 가만히 있었는데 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항변합니다. 그리고 길르앗 사람들을 모아서 에브라임 사람과 싸워서 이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록이 있습니다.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죽이는 일을 하게 되는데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육 절까지의 기록입니다. 요단강을 차지하고 길르앗 사람들이 요단강을 차지하고 에브라임 사람들이 강을 건널 때 발음을 시켜보는 거죠. 쉬볼렛이라는 발음을 하게 했는데 음, 에브라임 사람들은 그 발음을 잘 못한다는 겁니다. 시볼렛이라고 하면 길르앗 사람들이 그들을 죽였다. 재미있는 기록 같기도 한데 발음 못한다고. 어느 지방 사람이냐 보는 것이죠. 뭐 경상도 사람들이 쌀 발음 못하고 살 뭐 그러는 것처럼 그렇게 발음하면 그들이 그것을 보고 구별해서 에브라임 사람들을 죽였다라는 거죠. 사만 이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죽였다. 지금 이 기록은 어떠한 기록입니까? 입다가 길르앗 사람들과 함께 에브라임을 이겼다. 에브라임이 속을 썩였는데 그들이 그렇게 속썩이고 자신들의 공을 세우려고 하니까 교만하니까 결국 무너졌다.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까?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들 항상 자기 위주로만 생각하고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신다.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기보다 이 내용은 지금 이스라엘 지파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무시하고 또 서로가 어떠한 그 복수심 그런 것들을 가지고 서로 죽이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졌다. 이제 이 기록 이후에 어떤 일들이 사사기에 있을지 보게 되는 장면들이죠. 어쨌든 이 본문 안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근본, 정의와 사랑, 평화, 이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하는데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율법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는 백성들은 결국 이기적인 생각과 태도로 공동체를 해치고 있다라는 장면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기록 이후에 세 명의 사사들의 짧은 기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입산, 그리고 엘론, 또 압돈, 이 세 명의 짧은 기록들이 있죠. 입산은 베들레헴 사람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이 베들레헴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스불론 지파에 속한 베들레헴이고 또 유다에 속한 베들레헴이 있는 것을 여러분 아마 땅을 분배하는 광경, 여호수아에서에서 땅을 분배하는 광경을 통해서 보셨을 것입니다. 그 베들레헴이 지금 예수님이 태어났던 베들레헴하고는 좀 다르지 않나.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입산이 있었던 베들레헴의 입산, 이 베들레헴의 입산, 입산이 있었던 이 베들레헴은 예수님이 태어난 베들레헴은 아닌 것 같다라는 주된 생각들이 있습니다. 근데 잘 모르는 것이죠. 음, 입산의 베들레헴이 뭐 스불론에 속했다 그런 얘기를 하지 않는 것을 보아 보면 유다 쪽의 사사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잘은 모릅니다. 그것이 지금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에게 딸 서른 명, 아들 서른 명이 있었는데 딸들을 아들들을 다 결혼시켜서 삼십 명의 사위, 삼십 명의 며느리를 보게 되었다라는 거죠. 결혼 이야기. 칠 년 동안 자식들 결혼만 시켰지 않았을까. 육십 명을 결혼시켰으니 그 기록이 평생에 있는 기록이니 음, 입산이 했던 일, 자기 가족들 안위를 살피는 일만으로 끝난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도 중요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그를 사사로 부르신 것이 그것만 하라고 부르신 것일까라는 생각들을 해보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엘론의 기록이 있습니다. 엘론은 스불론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죠. 십 년 동안 사사로 있다가 죽었다. 아얄론에 묻혔다. 그 아얄론이라는 말이 그 엘론과 음, 히브리어로 하면 자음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성읍에 그 자신의 이름을 붙인 것은 아닐까, 자신이 묻히는 땅에 그렇게 자신의 이름을 붙인 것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특별한 기록은 없습니다. 그리고 압돈에 대한 사람, 기사, 비라돈 사람 압돈, 힐렐의 아들, 그에게는 사십 명의 아들과 삼십 명의 손자가 있었다. 그의 시대도 평온했다. 일흔 마리의 나귀를, 칠십 명의 아들 손자가 일흔 마리의 나귀를 타고 다녔다. 굉장히 풍요로운 집안이었다라는 거죠. 음, 그 시대도 평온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짧은 사사들의 이야기를 기록해 놓았을까요? 사사시대에는 사사기에 기록되지 않은 사사들도 있었을 것이다 봅니다. 그 중에 몇 명을 선택해서 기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사들이 살았던 시대에는 어려운 때도 있었지만 평온했던 시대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사사들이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세워진 사사들임에도 불구하고 사사들의 삶에서 그들 자신의 안녕과 평화를 또 영화를 위해서 살고 있었다라는 사실도 보여주는 겁니다. 권력과 부를 누리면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도록 섬기는 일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일들은 별로 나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음, 백성들 스스로가 고통을 당하다가 깨닫고 돌아오는 거죠. 그런 일들이 계속 지금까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삼손이 앞으로 이어질 텐데 삼손은 좀 다르죠. 아무튼 백성들이 자신의 뜻대로 살았다라는 사사기의 어떠한 전체 흐름을 사사들의 삶을 통해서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안타까운 것은 지금 이 현실에도 그러한 사람들이 지도자로 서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현실 속에 이런 일들을 보게 되는 것이 안타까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참 침묵하고 계신 하나님, 왜 침묵하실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사사기를 통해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람에게 실망스러운 때에도 하나님은 움직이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 주님께 앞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이 땅을 위해 중보하고 또 우리 자신들의 모든 삶이 주님께서 바라보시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께 매달리는, 주님만 의지하는 삶이 되게 들 수 있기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혜와 힘을 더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교회 온라인으로 계속되는 주일 예배, 또 오늘 저녁 때 있을 성경 공부를 위해서 아이티에이 도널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 교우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라의 통치가 어떻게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지는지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